유럽으로 간 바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교 1차 여행이 다 끝나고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그 율법적인 문제, 할례와 관련한 문제가 예루살렘 총회를 통해서 이제 일단락 지어진 이후에 바울과 바나바는 또다시 선교를 모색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15장 그 후반부를 보게 되면은 그 마가, 요한이라고 하는 마가, 바나바의 생질이죠. 그래서 한때 선교 여행을 중도에서 포기한 인물입니다. 그 문제로 인해서 이제 갈라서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39절을 보니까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섰는데 15장입니다. 15장 39절에 보니까 그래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고 그래서 자기 고향 구브로로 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40절에 보니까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교회의 공식적인 파송을 받아 내륙으로 선교활동을 떠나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2차 선교 여행이 되겠습니다. 41절에 보니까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1차 선교 여행지를 통칭하는 그런 지역 명칭이 되겠는데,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시 돌아 올라가면서 교회를 견고하게 하더라, 이런 말씀입니다. 교회를 견고하게 하더라. 그래서 바울과 그의 일행의 관심사는 오로지 영혼 구원과 그리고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그래서 굳건하게 말씀 위에 세우는 일이었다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실라와 같이 갑니다. 실라는 어떤 인물인지 여러분 기억을 하시겠죠? 예루살렘으로부터 율례와 그 할례와 관련된 그 이제 마지막 최종 그 권고문이 떨어졌을 때 안디옥에 유다라고 하는 인물과 실라라고 하는 그 인물을 파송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15장에서 보았습니다. 실라라고 하는 인물을 이제 바울이 이제 안디옥을 서로 동행하는 가운데서 유심히 지켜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충분히 선교사역을 감당할 만한 자질이 있는지, 자격이 있는지, 능력이 있는지를 유심히 살펴보았을 것입니다. 자, 바울의 눈에는 아, 이 사람이면 괜찮다, 이 사람이면 족하겠다, 이렇게 판단이 선 겁니다. 그래서 이제 2차 선교여행은 파트너를 정하는 데 있어서 실라를 바울이 바나바라고 하는 그 인물을 차지했던 그 엄청난 어떻게 보면 그 포지션을 이 실라에게 맡겨 주는 겁니다. 그래서 실라와 함께 제2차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되었더라 하는 것이 15장 말미의 주된 내용입니다. 자, 이제 바울과 실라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6장 이제 1절 말씀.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1차 선교 여행지를 지금 다시 이게 이제 횟수로 따지자면 제3차에 해당되는 것인데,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번 이 지역을 지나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올 때 이 지역을 거쳐서 돌아왔거든요. 다시 지금 이제 더베와 루스 지역을 거쳐 지나가면서 이들에게 말씀으로 믿음으로 굳게 세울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여하간 이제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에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갑자기 이제 디모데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우리는 뭐 디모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생뚱맞은 거죠. 16장에 느닷없이 이제 디모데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하니까요. 근데 이 디모데라고 하는 인물을 우리가 조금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은 우리 이 본문이 드러내고 있는 대로 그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제 혼혈인입니다. 혼혈인. 그래서 어머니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가 특별히 2절 말씀 보니까 루스드라와 인근 지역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로부터 칭찬받는 자다. 칭찬받는다. 칭찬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믿음에 있어서, 경건에 있어서, 영성에 있어서 아주 탁월한 인물이었다. 그런 어떤 반증이 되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그 칭찬을 받고 인정을 받는 그런 인물이었다고 성경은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3절 말씀, 바울과 실라는 이곳을 그냥 스쳐 지나가지 않고 이제 디모데마저도 선교 여행에 있어서 파트너로 이제 책정을 합니다. 그래서 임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그런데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 갑자기 장애가 이제 발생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할례라고 하는 문제에 다시 한번 봉착하게 됩니다. 15장에서 할례 문제가 엄청난 큰 문제였고, 그래서 떠들썩하게 수많은 장로들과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회의를 했던 그 문제가 다시 발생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성격은 완전히 180도 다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할례라고 하는 것과 15장에서 얘기하는 할례라고 하는 것은 180도 완전히 성격이 다르게 하는 그런 할례인데, 여기서 우리는 유의해서 볼 것은 뭐냐면 바울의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지혜가 엄청나게 돋보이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할례라고 하더라도. 자, 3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앎이로라. 자, 여기서 굳이 하지 않아도 될 할례를 디모데에게 시킨 것은 다름 아니라 선교적인 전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구원과는 구원에 있어서 구원을 받고 받지 않는 그 조건과 관련된 할례가 아니고 이 혼혈인 한쪽은 유대인의 피를 받고 한쪽은 헬라인의 피를 받았던 이 디모데가 함께 동역하는 데 있어서 혹이나 지장이 되거나 혹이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그 부분을 아예 깡그리 처음부터 없애버렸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바울이 굉장히 지혜롭게 판단을 한 그런 측면을 우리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굳이 많은 사람들이 이거 이중잣대 아니냐, 이율배반적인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오역하는 경우들을 우리가 종종 볼 수가 있는데 전혀 그런 측면으로 해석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히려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이제 10분 활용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말씀 넘어갑니다. 자, 이제 4절 말씀, 5절 말씀. 자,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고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네, 할렐루야입니다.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제 지금 질적으로 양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발전하고 부흥하고 있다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네, 지금 수가 늘어나고 그리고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있는 교회는 지금 예루살렘이나 유다나 사마리아에 위치하고 있는 교회가 아닙니다. 네, 지금 이방인들의 교회입니다. 바울이 선교했고 바나바가 선교했던 그 헬라인이나 그리고 야만인들이라고 얘기하는 이방인들의 교회들이 지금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부흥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가 차고 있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계속해서 그래서 교회의 어떻게 보면 보편적 일반적인 모습이어야 되겠습니다만 계속해서 성장하는 겁니다. 굳건해지고 튼튼해지고 강건해지고 온전해지고 이런 어떤 역사들이 교회들마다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세계 도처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절 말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이들이 선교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자, 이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 2차 선교여행에 대한 바울 사도의 선교 계획을 우리가 눈치챌 수가 있는데요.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바울은 이제 디모데를 데리고 루스드라를 지나서 비시디아 안디옥을 통해서 북쪽에 있는 아시아 지역으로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시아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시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터키 지역에, 터키 특별히 북쪽 지역에 있는 아시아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그곳으로 이제 선교 복음을 들고 그들 영혼들을 살리겠다고 이제 나름대로 마음에 결단을 하고 나름대로 이제 전체적인 이제 그림을 그렸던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자, 6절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6절 말씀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성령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한번 브레이크를 확 밟으시죠. 제동을 걸었습니다. 아시아로는 못 간다는 겁니다. 네가 아무리 사도라도 나의 부름을 받은 이방인의 사도라고 할지라도 너는 아시아로 갈 허락을 받은 사도가 아니야. 하나님께서 브레이크를 확 밟았습니다. 자, 그러자 아시아를 뒤로하고 어디로 가게 됩니까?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으로 떠났다. 브루기아 지역에 있는 교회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빌라델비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골로새 교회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로는 에베소 교회, 그리고 서머나 교회, 사데 교회 등이 있습니다. 이 지역을 거쳐 지나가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 어디까지 이르게 되었느냐면, 다다르게 되었느냐, 7절 말씀 보니까 무시아 앞에 이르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시아 앞에 이르러. 네. 자, 그러자 또 한 번 하나님의 간섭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제동을 겁니다. 예수의 영이 나타나셔서 이가 바울 일행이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기를 원했는데 또 한 번 하나님께서 막아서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7절 말씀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비두니아 지역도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갈 곳은 그 지역도 아니다. 막아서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제 성령이라고 표기되기도 하고 또 예수의 영이라고도 이제 언급되기도 하기도 했지만, 그러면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이 바울의 이름을 막아 쓰셨겠는가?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밝혀낸 바는 전혀 없습니다. 여하간 그가 뭐 선지자가 되었든 예언자가 되었든 아니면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던, 하나님께서 신년 직접 나타나셨던 어찌 되었든 간에 성령께서, 그리고 예수의 영 같은 분이죠. 예수의 영이 나타나셔서 그곳으로는 지나갈 수 없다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못 박아 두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바울의 일행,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비두니아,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아시아를 하나님께서는 바로 막아 쓰셨는가? 그 이유는 우리가 뜻밖에도 다른 서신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1장과 2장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장과 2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할렐루야. 아시아와 비두니아, 누가 갔습니까? 베드로가 간 겁니다. 베드로. 네. 베드로가 갔습니다. 네. 그 지역은 베드로가 갈 지역이에요. 네. 바울이 갈 지역이 아닌 겁니다. 네. 베드로는요, 흩어진 유대인들을 복음화시키는 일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거든요. 바울은 어떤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예, 죽어가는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물론 유대인들의 복음을 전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 유대인들을 전했습니다. 지역 돌아다니면서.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이방인들 복음을 다 전했습니다. 고넬료 그들을 구원시키고 복음을 전했던 인물은 베드로입니다. 그렇지만 주된 사역이 있다는 것이죠. 주된 사역. 그래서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 은사와 능력과 재능을 따라서 또 맡겨진 사명과 본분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역할을 배분하시는데, 특별히 바울에게는 이방인들을 구원할 사명을 주셨고 베드로는 어떤 사명을 주셨습니까? 흩어진 유대인들을 구원할 사명을 주신 겁니다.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베드로 1장 1절 말씀에 그 유대인들을 향한 표현이 독특한데 어떤 표현을 쓰고 있느냐면 여기서 보니까 아시아와 비두니아의 흩어진 나그네, 이 흩어진 나그네, 디아스포라를 얘기하거든요. 유대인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보냄을 받은 사람은 베드로와 같은, 그래서 독특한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직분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 목회자라고 해서 다 똑같은 목회자는 아닌 거죠. 실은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부름을 받은 목회자가 있고, 또 대학에서 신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부름을 받은 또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그분들 교수님이라고 학자라고 얘기하죠. 그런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목사님 중에 다양한 어떤 역할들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데, 총회에 가면요. 총회에 가면 행정을 보는 목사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사무실에서 펜대 이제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신문을 찍어내시는 그런 목사님도 많이 계시고요. 출판사역에 헌신하고 있는 그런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고, 아니면 이제 기관사역이라고 그래가지고 선교사역이라든지 등등 어떤 파트를 맡아서 자기 이 역할과 임무를 담당하는 목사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등등. 그래서 특별히 사도라고 하더라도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방인들을 위해서 특별히 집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있고, 또 유대인들을 위해서 특별히 부름을 받는 사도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봅니다. 8절 말씀, 무시아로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더니, 이제 드로아까지 내려갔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영상을 봤습니다만 드로아라고 하는 것은 트로이 목마가 굉장히 유명한 바닷가, 마치 이 아시아와 그리고 유럽을 잇는 가장 근접한 해변에 있는 도시가 드로아라고 하는 도시죠. 자, 그곳에 이르렀더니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특별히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환상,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우리를 도우라. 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환상을 보여주셨다 하는 것이죠. 자, 이 장면에서 우리가 또 특별한 인물을 우리가 좀 봐야 하는데요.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자, 이 장면 속에서 누가 등장합니까? 10절 말씀에 제가 힌트를 다 드렸습니다. 누가 등장합니까?
누가 등장할까요? 우리 권사님, 윤수 권사님 누가 등장하나요? 루디아요? 아직 아닙니다. 루디아 아직 아닙니다. 제가 지금 힌트를 드렸습니다. 누가 등장할까요? 사도행전의 저자가 누군가요? 누가죠. 누가가 등장합니다. 누가. 네. 거기서 주어를 보시면 그 인칭이 갑자기 바뀌기 시작하는데 3인칭에서 1인칭 복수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그들 그들이라고 부르다가 갑자기 10절 말씀을 이르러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어가 바뀌죠? 우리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누가 지금 합류했다는 겁니까? 누가가 합류한 겁니다. 누가가 합류한 겁니다. 하나님의 놀랍고 어떻게 보면 세밀하고 치밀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은 이제 드로아에서는 무엇을 타고 선교 여행에 임해야 되느냐면 배를 타야 되는 겁니다. 배. 육상에서 육로를 통해서 복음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지만 특별히 배를 타고 수백 킬로 되는 지역을 큰 파도와 강풍을 어떻게 보면 극복하고 항해를 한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지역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예비하셨냐면 의사 누가를 예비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상의 문제, 이런 문제도 충분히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이 지역에 예비하신 인물이 있는데 그 사람이 다름 아니라 누가라고 하는 것이죠. 누가라고 하는 인물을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자기가 들은 이야기를 기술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이제 16장 10절 이후에 드러나는 말씀은 자기가 직접 몸소 체험하고 보고 자기가 경험한 이야기를 이제 기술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생생하게 분명하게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누가가 등장했습니다. 누가 10절 말씀에 이제 누가가 등장했습니다. 여하간 이제 환상을 보고 그 하나님의 뜻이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바울은 설득당했기 때문에 인정함이라, 설득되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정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뜻을 의미로 내포하고 있습니다만 그냥 단순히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마게도냐 사람들을 보여주시니까 그냥 수긍하고 그 자리에서 동의를 했다, 찬동을 했다 그런 의미보다도 내가 이런 어떤 환상들을 보았는데 일행들한테 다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서로 서로 간에 논쟁을 하고 또 서로 서로 간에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나름 가만히 생각해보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하고 고찰해보니까, 깊이 생각해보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또 이 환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게도냐로 부르시려고 하는 음성이라고 하는 것을 그제서야 수긍했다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인정했다, 인정했다 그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인정함이라. 자, 11절 말씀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느냐, 건너가게 되느냐. 11절 말씀 우리 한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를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네압볼리로 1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성인지라 이 성에서 수의를 유하다가.
예. 제가 양해를 좀 구해야 되겠습니다. 양해를 구하고 그 이후의 말씀은 제가 다음 주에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